안녕하십니까, 무계한 주주입니다. 오늘은 휴온스라는 종목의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온스는 십육 년도에 상장을 했나 보네요. 그리고 나서 시세를 한번 주고 지금 다시 시세를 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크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근데 좋은 게 최근에 세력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공격형 매집으로 이만큼의 물량을 다 소화를 했습니다. 여기가 역사적 신고가였는데 여기에 물렸던 개미들에게 본전을 줬어요. 그래서 더 이상 물려있는 개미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종목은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기 때문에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최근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패턴이 보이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끝에서 주가가 상방으로 결정이 됐었네요. 그쵸? 근데 또 재밌는 게 지금 되게 차트가 어떻게 보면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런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캔들과 거래량이 상승의 신호였어요. 그래서 이 캔들을 기준으로 지금 박스권이 그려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요. 이렇게 올라가려고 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를 보면 이 어떻게 캔들만 보고 매집인지 알 수 있냐 하시는데 모릅니다. 캔들만 보면은 거래량도 같이 봐야 돼요. 근데 거래량을 보니까 매집 같은 게 보여요. 그래서 지금 세력이 공격형 매집을 들어왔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많이 매집을 했죠, 지금. 뭔가가 있나 봐요, 이 주가, 이 종목에. 주봉을 한번 보면 주봉상에서는 지금 요 정도 자리를 지켜주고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에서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았고 지지가 나오고 있는 자리가 맞네요. 그럼 이 자리는 꽤 신뢰할 수 있는 자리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매수할 수 있는 자리로도 보여지거든요. 이 노란 색깔 선을 타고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서 시작을 하면 이격이 많이 벌어지니까 주가를 한번 눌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또 눌렀으니까 갈 수 있겠죠?
장기 이평선도 지금 다 뚫어놓은 상태이고 장기 이평선에서도 한번 지지가 나왔었습니다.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올라간 거잖아요. 그 이 종목은 되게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급등락 폭은 크지만 그냥 장기적으로 가지고 간다고 하면은 뭔가 이슈가 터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거래량도 지금 역대급으로 많이 터졌죠. 들어온 거래량은 요 정도인데 나간 거래량이 없습니다. 지금 이 정도 거래량은 세력밖에 만들 수 없겠죠? 세력이 뭔가 냄새를 맡았나 봐요. 월봉을 보시면 월봉상에서 오일선을 한번 터치해 줬네요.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거래량, 와, 거래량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터졌었네요. 저번 달에. 이 종목이 제조 제약 쪽이네요. 음, 저는 제약 쪽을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그 지적 재산권이 풀릴 수도 있잖아요. 코비드 나인틴 백신이 또 개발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약 쪽에, 제약 바이오 쪽에 수급이 한 번 더 몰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는 뭔가 이슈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네, 그럼 이것으로 휴온스라는 종목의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으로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아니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